안녕하세요. 저희 조는 18조 별그들 조입니다. 저희 조 2차 중간보고서 동영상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로봇이 공을 탐색합니다. 로봇은 공이 로봇의 중앙에 오도록 공을 주시하면서 다가갑니다. 그리고 로봇이 골대의 위치를 확인하여 공을 찹니다. 작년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공을 탐색하지 못해서 페널티킥을 한 번도 성공시키지 못했지만 공을 탐색하는 방법과 공을 쫓아 움직이는 방법으로 페널티킥을 성공시킵니다. 공을 차서 넘어지면 다시 일어섭니다. 다음으로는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으로 로봇을 원격 제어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진 버튼을 누르면 로봇이 전진하고 우로 회전 버튼을 누르면 로봇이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그리고 스탑을 누르면 전진하는 것을 멈춥니다. 안드로이드와 로봇은 소켓 통신을 이용하여 통신하도록 하였습니다. 로봇이 서버이고 안드로이드가 클라이언트입니다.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왼쪽으로도 회전할 수 있습니다. 전진과 좌회전을 통해서 로봇을 원하는 곳 어디에도 가져다 놓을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저희 별그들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